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존재하며 그 중에는 기센 사람들도 적지 않다. 기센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거나 분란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사람들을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은 쉽지 않다. 기센 사람은 자신의 이기심에 갇혀 타인을 무시하고 끊임없이 갈등을 일으키기 때문이다. 하지만 현명한 자는 기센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의 숨겨진 고통을 이해하며 자비로운 마음으로 다룬다. 불교의 지혜는 5가지 가르침을 준다. 첫째, 기센 사람의 본질을 이해하라. 기센 사람은 주로 두려움과 불안에 휩싸여 있다. 그들은 타인의 인정과 사랑을 갈구하지만 동시에 상처받는 것을 두려워한다. 그래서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지 않고 항상 공격적이고 방어적인 태도를 취한다. 이러한 기센 사람의 모습은 가시가 가득한 장미와 같다. 아름다운 꽃잎 아래에는 날카로운 가시가 숨겨져 있으며 그 가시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필사적인 노력이다. 현명한 자는 기센 사람의 가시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가시 아래에 숨겨진 아름다운 꽃잎을 찾아보려 노력한다. 그들은 기센 사람의 두려움과 불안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진심으로 소통하려 노력한다. 둘째, 기센 사람의 말보다는 행동에 주의하라. 기센 사람은 종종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지 못한다. 그들은 분노와 불안을 억누르고 표면적으로는 차분함을 유지하려 노력하지만 내면에서는 끊임없이 고통을 겪고 있다. 따라서 기센 사람과의 소통에서는 그들의 말보다는 행동에 더욱 주의해야 한다. 그들의 말은 진심이 아닐 수도 있지만 행동은 그들의 진정한 마음을 드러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예를 들어 기센 사람이 당신에게 거친 말을 한다고 해서 당신이 화를 내거나 상처받을 필요는 없다. 오히려 그들의 행동 뒤에 숨겨진 두려움과 불안을 이해하려 노력해야 한다. 셋째, 기센 사람의 자존감을 존중하라. 기센 사람은 깨진 꽃병과 같다. 아름다운 꽃을 담을 수 있지만 조금만 부주의하게 다루면 쉽게 깨질 수 있다. 그들은 자신의 약점과 상처를 숨기려 애쓰며 항상 강하고 완벽한 모습을 보이려 노력한다. 하지만 그들의 내면에는 깊은 자존감 문제가 자리 잡고 있으며 조금만 건드리면 쉽게 상처받는다.
현명한 자는 깨진 꽃병을 아끼듯 기센 사람의 자존감을 존중한다. 그들을 비판하거나 모욕하는 것은 오히려 그들의 상처를 더욱 키울 뿐이다. 대신 그들의 장점을 발견하고 진심으로 칭찬해주라. 마치 아름다운 꽃을 꽃병에 담듯 그들의 장점을 인정하고 격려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예를 들어 기센 사람이 자신의 실수를 고백한다고 해서 당신이 비판하거나 조롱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그들이 실수를 인정하고 개선하려는 노력을 칭찬해주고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라. 또한 기센 사람이 자신의 의견을 주장한다고 해서 당신이 반박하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 진심 어린 칭찬과 존중은 기센 사람의 자존감을 높이고 당신과의 관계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깨진 꽃병을 아끼듯 부드럽고 따뜻한 마음으로 기센 사람을 다루라. 그러면 당신은 그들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하고 더욱 깊은 관계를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넷째, 기센 사람에게 인내심을 가지라. 기센 사람과의 관계는 험난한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같다. 끊임없이 변덕스러운 물결과 예측 불가능한 폭풍우는 당신을 좌절시키고 때로는 심지어 배를 뒤엎을 위험도 있다. 하지만 현명한 선원은 조급해하지 않고 인내심을 가지고 바다의 변화를 읽는다. 그들은 바다의 깊은 곳에 숨겨진 보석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언젠가는 평온하고 아름다운 항구에 도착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다. 기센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이다. 그들은 변덕스럽고 예측 불가능하며 당신을 상처 입히는 행동을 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 뒤에는 깊은 상처와 두려움이 숨겨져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당신은 그들의 진정한 모습을 이해하고 변하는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깊은 바다의 물결처럼 기센 사람의 감정도 변화무쌍하다. 어제는 화가 났던 것이 오늘은 갑자기 웃음이 터질 수도 있다. 당신은 그들의 변덕에 휩쓸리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관계를 개선하려 노력해야 한다. 예를 들어 기센 사람이 당신에게 거친 말을 한다고 해서 당신도 화를 내거나 상처받을 필요는 없다. 오히려 그들의 말 뒤에 숨겨진 두려움과 불안을 이해하려 노력해야 한다. 그들에게 진심 어린 관심과 따뜻한 위로를 건네주라.
또한 기센 사람이 당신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더라도 좌절하지 말라. 그들은 자신의 생각을 고집하고 당신의 말을 듣지 않으려 할 수도 있다. 하지만 당신은 인내심을 가지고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려 노력해야 한다. 기센 사람과의 관계는 쉽지 않지만 꾸준히 노력하며 인내심을 가지는다면 당신은 그들의 마음을 열고 진정한 관계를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깊은 바다의 물결처럼 기센 사람의 감정도 변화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라. 끊임없이 노력하고 인내심을 가지는다면 당신은 언젠가는 아름다운 항구에 도착할 수 있을 것이다. 다섯째, 기센 사람을 용서하라. 기센 사람은 종종 실수를 저지르고 당신을 상처 입힐 수도 있다. 하지만 현명한 자는 그들을 용서하고 다시 관계를 회복하려 노력한다. 용서는 자신을 위한 것이며 기센 사람을 위한 것이기도 하다. 용서하지 않고 분노와 원한을 품고 있다면 당신 자신도 고통받게 될 뿐이다. 반면에 용서를 통해 당신은 마음의 평화를 되찾고 기센 사람과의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용서는 쉽지 않은 일이다. 특히 기센 사람에게 상처를 입었을 때는 용서하기가 더욱 어려울 수 있다. 하지만 용서의 중요성을 기억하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결국 당신은 용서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 용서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당신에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를 통해 용서를 구하거나 명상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기도 한다. 또 다른 사람들은 기센 사람에게 직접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용서를 요청하기도 한다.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진심으로 용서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다. 진심 어린 용서는 기센 사람과의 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 결론적으로 기센 사람을 현명하게 다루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 하지만 현명한 자는 기센 사람의 본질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인내심을 가지고 그들을 용서하려 노력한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당신은 기센 사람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기억하라. 기센 사람도 당신과 마찬가지로 고통받는 인간이다. 그들을 이해하고 공감하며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할 때 당신은 세상을 더욱 아름다운 곳으로 만들 수 있을 것이다.